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 42절까지, 요한복음 11장 38절로 42절까지 교독하실 때에 42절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통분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신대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다 같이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를 믿으면서 정말 사모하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예수 믿으며 달라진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 믿는 것도 달라진 것이고, 기도하기 시작한 것도 달라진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도 달라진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달라진 것이고, 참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달라진 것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는 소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말할 것도 없이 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을 적어도 믿는 자라면 다 소원합니다. 반드시 그곳에 내 영혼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예수를 잘 믿고 살아야지, 내가 참 신자가 돼야지 하는 다짐도 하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어서 선한 일을 사모하게 해요. 주님 나를 사용해달라고 하는 기도, 그 소원이 생기지요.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직분을 맡아가지고 주님께 봉사를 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능력도 하나님께 구하게 되고, 그래 능력 있게 일하는 사람이 참 부럽기도 하고, 그래 더 많은 능력을 구하고, 그래서 병자를 낫게 하기도 하고 귀신을 내쫓게 하기도 하고, 보통 안 믿는 사람 볼 때는 엄청난 일들을 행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우리가 예수를 안 다음에 사모하고 사모하는 것들이죠. 여러분 지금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가장 사모하는 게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한 가지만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각각 무슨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주님, 나 이거 사모합니다. 다른 거 다 제쳐두고 다른 거 없어도 이것만은 주님 꼭 사모합니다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가 지금 안 풀리는 문제 때문에 또 환경이 답답하고 몸이 곤고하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고 또 많은 갈등과 염려와 근심 때문에 힘든 세월을 보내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이걸 주시옵소서 저것을 해달라고 우리가 각각 원하는 것이 있겠지만은 주님이 딱 한 가지, 너 내가 꼭 해주기를 원하는 게 무엇이냐, 이런 말씀이 성경에 나와 있지요. 마태복음 8장 보면은 문둥병자가 주 앞에 나왔을 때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 원하느냐. 그때 이 사람은 분명히 말했어요. 소경도 말하기를 주여 난 눈 뜨고 싶습니다. 문둥병자도 말하기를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린 적어도 신자라면 주님께 할 말이 있어야 되고 주님이 구하는 것에 대해서 묻는 것에 대해서 답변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너 뭐 원하냐? 주님, 이거 꼭 원합니다. 이건 정말 내가 꿈에도 소원하고 있고 자나깨나 소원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것입니다. 하고 내놓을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냥 주님 다 알아주세요. 전부 다요. 이것은 어찌 보면 별로 사모함이 없다는 것과 같을지 몰라요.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사모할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잘 아시는 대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었고 평소에 나사로와 그 두 자매들은 주님이 무척 아끼신 가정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살고 있는 곳이 베다니라는 곳입니다. 베다니란 말이 저도 처음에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고 나와서 교회 생활할 때에 그 베다니란 말이 참 좋았어요. 왜냐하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그 제목이 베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베다니, 베다니. 나는 그 뜻이 무척 좋은 줄 알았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고통당하는 자의 집이에요. 괴로운 자들이 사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실망했어요. 나는 멋있는, 아주 굉장한 멋있는 말이라고 생각했는데 고통당한. 여러분 성경에 벳 그럴 때는 다 집이란 뜻입니다. 벳엘 그러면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고요. 베들레헴 그러면 떡집이란 뜻입니다. 벳아니, 아니란 말은 고통당한 자의 집이란 뜻인데 거기에 사는 나사로와 그 세 남매를 주님이 참 사랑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왜 주님이 하필은 베다니인 사람을 사랑했을까? 좀 더 여유가 있고 편안한 곳, 좀 우스갯말로 뽀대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지 않고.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이게 복음이에요. 세상은 고통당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거기 사는 우리를 주님이 찾으시고 사랑하신다는 메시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그가 죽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슬퍼하며 문상을 왔었고, 주님은 느지막이 장례가 끝나고 이제 나흘이 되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자고 하시더니 거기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돌을 옮겨 놓아라. 유대인들은 이제 바위로 무덤을 파고 이처럼 땅에 묻는 게 아니라 바위에다 무덤을 파가지고 거기에 시신을 넣고 돌을 굴려서 입구를 막습니다. 지금도 예루살렘 가면은 예수님의 비무덤이 있는데 그 바위로 된 곳 안에 있어요. 그 앞에 지금은 돌이 없어요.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까 마르다가 의아해가지고 뭐 하시게요? 아니 지금 썩어 냄새납니다. 뭐 하시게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쓸데없는 일 하신다고 마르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그리고 이제 주님은 거기서 중요한 말씀을 하신 다음에 나사로를 부르십니다. 그 장면은 뒤에 나오니까 여러분이 읽어보시기로 하고, 나사로를 부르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뭐냐? 41절에 보면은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여기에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시다. 간단히 말하면 기도하셨다 이 말이에요. 신기하게도 마태, 마가, 누가 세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기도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많이 나온 복음서도 있고 딱 두 번 나온 복음서도 있고. 근데 신기하게 요한복음에는 단 한 번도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는 단어가 안 나와요. 근다고 해서 주님이 기도하신 것을 부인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셨다는 말 대신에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기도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요한복음 17장 1절에도 똑같이 볼 수 있어요. 이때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기도하신 겁니다. 요한은 고의적으로 기도하시다는 말씀을 쓰지 않았어요. 왜? 그건 요한이 이 복음서를 쓴 목적과 맥을 같이 합니다. 요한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려고 쓴 복음서예요. 요한복음은. 하나님은 기도하시지 않습니다. 비록 인자로 오신 예수께서 기도하셨을지라도 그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그걸 확실히 말하려고 기도하시니라 하지 않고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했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이에요. 요한복음 17장 전체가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이에요. 근데 요한은 그걸 우회적으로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눈 감고 기도하지만은 주님은 눈 뜨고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눈 뜨고 기도해도 괜찮아요.
주일학교 때부터 기도 그러면 눈 감는 거 훈련돼가지고 이제 눈을 으레 감는데 사실은 눈 떠도 괜찮아요. 그래서 눈 감고 기도하는 게 원칙인데 눈 뜬 거 보면 애들이 벌써 선생님 제 눈 떴대요 하고 가리지 이런 애들도 있죠. 괜찮아요, 눈 떠도. 다만 기도할 때 눈 감는 것은 우리 마음의 골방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다른 데 방해받지 않고 제한받지 않기 위해서 눈 감는 것뿐이지 기도는 눈 떠도 괜찮습니다. 또 다음 주 다 눈 뜨고 기도하겠네요. 그러면 제가 상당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눈 감고 기도하세요. 불 꺼버릴 테니까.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근데 한 번 더 나와요. 42절에 나오죠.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버지가 내 말을 들으신다는 것을 기도하셨어요. 또 그 내 말 들으신 것이 가끔이 아니라 항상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근데 주님이 이 말씀하신 목적도 뭐냐면 사실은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실지라도 괜찮아요. 근데 이 말씀하신 이유는 나를 둘러선 무리를 위함인 것입니다. 그랬어요. 곧 오늘날 우리까지도 위한 말씀이에요. 일부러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나를 둘러선 이 무리를 위해서 한 말입니다. 알게 하려고. 무엇을 알게 했을까? 아버지는 내 말을 항상 들으시는 분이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본문을 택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구태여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아버지가 들으시고 이런 말씀을 안 하신다면 아버지가 안 들으시겠느냐? 아닙니다. 우리를 위함이다 이 말이죠. 알게 하시려고. 뭘? 아버지는 내 말을 항상 들으신다. 왜 항상 들으셨을까? 에이, 아들이니까 들으셨겠지요. 라면 아주 어린아이 같은 답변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아버지가 항상 들으셨다. 왜? 당연하지, 아버지가 아들 말 들으니까. 이렇게 하면 성경을 그렇게 많이 한 사람 같지 않습니다. 우린 잠깐 그 이유를 보기로 하지요. 자, 요한복음 8장 좀 보세요. 16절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6절 시작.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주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것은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많은 권능을 행하셨다는 것보다도 더 많이 있는 게 뭐냐면 아버지는 나와 함께 계심이라. 주님은 자신이 능력이 많다고 하신 적이 별로 없어요. 물론 내가 지금 기도해서 12명 더 되는 천사를 불러가지고 나를 잡으러 온 사람들을 다 물리칠 수 없는 줄 아느냐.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여러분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수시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주님은 내가 이만큼 능력이 있다는 것보다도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여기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믿음을 배웁니다. 우리도 이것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죠. 내가 지금 능력이 많은 것도 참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이 사람이 정말 위대한 사람이고 권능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함께 계신. 그렇기 때문에 내 판단도 나 혼자의 판단이 아니라 아버지가 이 판단을 증거하신다. 나는 혼자 있는 게 아니다. 자, 29절, 8장 29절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게 또 나옵니다. 나는 혼자 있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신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하기 때문이다. 이게 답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을 기뻐하신 이유가 뭐냐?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하기 때문이다. 주님이 혼자가 아니라고 하는, 하나님이 예수를 혼자 두신 적이 없는 이유가 뭐냐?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하기 때문이다. 그러기 때문에 아버지는 아들이 하는 말을 항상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럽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참 부러워요. 아버지요, 내 말을 항상 들으심을 나는 감사합니다. 알았습니다. 그것을. 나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해 봤어요. 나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아버지요, 항상 내 말을 들으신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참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보다 능력이 많은 사람이 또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권능을 행했지만은 주님이 모르신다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러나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 사람은 당연히 권능도 있는 것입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의 가장 큰 시험 뭘까요? 기도한 다음에 과연 내 말을 주님이 들으셨을까? 그래서 기도한 다음에 그 기도가 스스로 안 믿어져 가지고 방황했던 적이 있지요. 근데 예수님 말씀 뭐냐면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걸 알고 기도하면 얼마나 담대하고 얼마나 확실하고 얼마나 분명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함께 우리가 찾고 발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것이 예수님을 부러워하고만 있을 일이 아니고 우리에게도 허락하신 일이란 사실, 그걸 우리는 이 시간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도 그럴 수 있다. 아버지여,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 내 말을 항상 듣고 계십니다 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을 주님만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하게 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렇게 우리도 가능하게 만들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우리 잠깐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른 말로 하면 너희가 무슨 말을 하든지 내가 시행할 것이다. 이것이 예수 이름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 하신 약속이에요.
아버지여, 항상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고 주님과의 사귐이 있어서 그의 이름으로 기도한 사람은 이런 일이 가능하다. 이 성경이에요. 우린 지금 이것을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저것 우리가 구할 것도 많겠지만은 자나깨나 내게 꼭 있기를 사모하는 것, 아버지여 내 말을 항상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내 말을 언제나 들으심을 나는 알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오늘날, 저 이전에 아브라함도 오늘날, 다윗도 오늘날, 우리도 오늘날, 항상 오늘날 듣는 말씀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었죠. 그 말씀은 그 반대편이 뭐냐면 그 말씀은 항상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말씀이라 이 말입니다. 항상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우린 기도가 항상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이 항상 우리 말을 들으신다면 이것만큼 큰 형통이 있습니까? 더 큰 역사가 있습니까? 더 큰 부러움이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가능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해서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시행할 것이다. 이 약속이 이미 되어 있고 이제 필요한 것은 뭐냐면 그분과 우리와 가까워지는 것만 남았어요. 우리가 그분이 기뻐하신 사람 되는 것만 남았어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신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소원하고 있고 원하고 있지만 내가 행동치 않으면은 현실과 이상은 늘 동떨어져 있죠. 이미 우리에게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시행할 것이라. 주님은 두 번이나 거듭거듭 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 특별히 많이 나왔습니다. 진실로 진실로란 말이 많이 나오지요. 근데 다른 데는 이렇게 겹쳐 나온 게 없어요. 왜 두 번 했을까요? 그만큼 강조하신 겁니다. 확실하다. 이건 분명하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거듭 말씀하실 만큼 이건 확실한 거다. 의심할 거 없다. 분명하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할 것이다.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시행할 것이다. 답은 나와 있어요. 이제 답을 가지고 오기 위한 그 전 단계만 남아있는 거죠. 이게 뭐냐? 우리가 주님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주님과 사귀는 겁니다. 주님을 찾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겁니다. 이것만 있으면 답은 그냥 그냥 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죠. 이런 일을 우리가 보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건 그러면 당장 돼야 돼. 이건 반드시 돼야 돼. 이렇게 우리가 마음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바라만 보고 있고 구경해서는 안 되겠다. 나도 항상 하나님이 내 말을 들으신 줄을 알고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날들이 이제 속히 우리 앞에 임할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내 말을 듣는 사람들, 그들은 지금 내 말 듣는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이건 아버지의 말씀이다 라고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하면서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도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내 말을 항상 들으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담대한 신앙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반드시 얻어야 할 믿음이에요. 우물쭈물하고 아이 말도 안 돼, 그럴 일이 있겠나 하고 사양하고 그저 못 본 채 할 것이 아니라 주님, 이것은 내가 사모하고 사모해야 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주님을 날마다 섬기고 그분을 따라갑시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사랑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린 이것이 오늘 밤에 확실한 응답으로 우리 마음에 임할 수 있도록 주여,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이 천지간에 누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누가 하나님이 그 말을 항상 들으시는 사람 될 수 있을까? 바로 우리가 이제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이제 아침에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주님과 사귄 사람 되게 하시고 주님과 가까워지게 하시고 주님을 진정으로 사모하고 사모하고 신뢰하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날 하시는 말씀이 항상 내 안에 들려오고 항상 내 말을 그분이 들으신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배움기를 사모하오니 소원하오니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을 내가 이 밤에 부르짖게 도와주시고 간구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방황했던 시간들을 다 청산하게 도와주시고 이제 눈 뜬 것처럼 손으로 붙잡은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